안녕하십니까. 찐도그월드 대표 이정입니다. 우리 황순이 자견 영상 다시 올립니다. 십일월 십칠일 날 태어나서 오늘이 백사 일 됐습니다. 백사 일, 세 달하고 십사 일이 지났습니다. 아주 건강하게 튼튼하게 잘 자랐습니다. 마치 귀엽고 최고 예쁠 때입니다. 자, 재구 암컷입니다. 암컷, 재구 암컷. 자, 건너편으로 넘어가서 수컷 두 아이를 보겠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자, 수컷입니다. 복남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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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남아, 복남이, 복돌이. 자, 황구 수컷 두 마리입니다. 자, 요 진한 놈은 복남이, 장모 요 녀석은 복돌이, 두 아이 이렇게 있습니다. 황구 수컷 두 마리, 재구 암컷 한 마리 해서 지금 현재 이월 이십팔일 날짜로 딱 백사 일 됐습니다. 아주 건강하고 튼튼하게 잘 자랐습니다. 한 녀석은 장모, 한 녀석은 중장모. 아이들 보시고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어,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Legends never die when the world is calling you. Can you hear them screaming out your name?